아니. 켜졌나 한번 봐주세요. 인스타로 켰어.
어, 켰어.
켰어? 요스 안녕. Good morning. <laughs> 갑자기. 여기는 지금 할머니 댁에 도착을 했고요. 제가 어머니 아버지를 모시고 왔고요. 제 옆에 엄마 아빠 있습니다. <laughs> 네. 이제 올라가야 되는데 잠깐 켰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지요. 새해 복만. 새해 복만. 아니 아까 저기 본집에 도착을 해서 어머니 아버지랑 이제 인사하고 세배 드리고, 그리고 이제 할머니 댁으로 출발을 하려고 내가 위버스 DM 남겼잖아요. 근데 출발하기 전에 시로 오랜만에 봐가지고 시로야 하고 만나자마자 얼굴을 만졌는데 바로 물어버린 거. 그래서 이 자식이 한 번 더 만지려고 했는데 손을 팍! 제 영상 올려드릴게요. 아무튼 저 올라가서 세배 드리고 떡국 먹을 거예요. 잠깐 인사하러 왔어요. <laughs> 엄마 안녕 한 번만 해주세요.
안녕.
<laughs> 저 다녀올게요. 안녕. 새해 복만. 새해 복만.